안녕하세요 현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주목 YG 버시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y g 즈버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말이 딱 맞는 종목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직접 장중에 매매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미친 듯이 밀어 올려줬거든요. 한번 분봉상 차트 한번 보실게요. 분봉상 차트 보시면은, 자, 이때부터 이 거래대금 보이십니까? 돈이 한 번도 줄어들질 않아요. 한 번도. 지금 5분 봉을 보고 계시는데, 5분 봉상 100억대 미만을 떨어진 적이 없단 말이죠. 특히 장구만 붙어요. 자, 이때부터 어마어마한 돈을 써가지고 결국은 상가 근처까지 간 다음에 한번 털어먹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y g 즈버 즉 시가 총액이 900억 밖에 하지 않고 유통 비율도 50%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 물량만 제대로 잡았다면은 마음대로 올릴 수 있는 굉장히 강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트레이딩 해볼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 눌릴 때마다 눌릴 때마다 잡아 가야 된다고 했는데 제가 1차적으로 수익 다 완료됐었죠. 자, 2차적으로도 어마어마한 수익 날 수밖에 없는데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 되는데 그런 차트적인 부분, 재료적인 부분, 자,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까지 전부 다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실게요. 자, 먼저 차트적인 부분 보시겠습니다 자 yg버즈 최근에 바로 우리가 주목을 해 봐야 된다 라고 했을 때가 언제죠 바로 이때입니다 바로 이때 장기 이동 평균선을 건드려 줄때 그리고나 쉽게 밑으로 빠지지 않을 때 이때부터 물량 충분히 모아간다면 슈팅 한번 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자 밑에 지금까지 몇 퍼센트 먹었습니까 무려 50%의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 불과 3 4일 만에요 그죠 우리가 이런 이슈 세력의 끼 움직임 차트 의 위치 재료 다 파악만 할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좋은 종목 잘 가져가실 수 있을 텐데요. 자, YG버즈 한번 본다면 어떤 이슈 때문에 올랐습니까? 즉 스레드가 유럽에서 출시 기대감에 같이 오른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하나의 재료에 불과할 뿐 스레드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올랐기 때문에 스레드 이슈가 붙으면 다치, 같이 많이 오르는 게 맞는데 지금 페북도 엮이고요 그리고 지금의 움직임은 사실 스레드 자체보다는 기본적인 가야할 자리에서의 재료를 붙인 느낌이 조금 더 큽니다 즉 차트적인 요소가 조금 더 크게 작용했다 을 라는 거죠 더구나 수급 또한 어마어마하게 붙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볼 때는 재료 차트 그리고 수급, 이렇게, 삼박자를 전부 다 맞아, 삼박자를 전부 다 맞아 떨어지게 보셔야 되는데, 자, 이러한 재료 이슈는 살아있고요. 그죠? 이번 상승에서는 재료는 재료일 뿐이다. 아지 차트적인 위치가 너무 좋았다. 거기에 수급도 맞아떨어졌다라는 건데, 자, 주봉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차트 보시면 어떻죠? 즉, 바닥권에서의 상승이에요. 너무나 좋다는 거죠. 그죠? 더군다나 이런 바닥권에 이런 하단 박스권을 통과해주면서 거래된까지 붙었기 때문에 찐상승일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아직 구름대가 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름대 밑쪽으로 계속 소화해줄지, 아니면 밑으로 쭉뺀 다음에 다시 한번 모아준 다음에 이런 구름대 통과해줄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바로 월봉차트 보실게요. 자, 이번 12월입니다. 12월 달 기본적으로 양봉으로 마감을 하겠죠. 양봉을 마감하고 요 윗꼬리까지만 종가를 잘 위치해 준다면 매물대를 기본적으로 위에 상으을좀 맞춰 놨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눌린다고 하면 오히려 어마어마한 상승 다시 한번 제대로 파해주면서 수익 볼수 있는 기회를 줄 텐데요. 자, 여기 에 수급도 같이 알아보셔야죠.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해의 마무리 가다가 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한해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 사건, 슈퍼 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연초 계좌 걱정 덜어 드릴 딱한 종목, 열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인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다리 매번 초 대박 낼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시비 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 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 놓고 지금 바닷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트라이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수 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수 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외에 폭발적인 시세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도우나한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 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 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 자본금은 800억, 자본총리는 3,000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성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은 무려 5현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서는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두배 이상, 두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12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분석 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맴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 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는 4천, 자, 외인 쪽에서 1만 4천. 어떻습니까? 굉장히 미비하죠? 특히나 기관 쪽은 아무 움직임도 없어요. 근데 장 중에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을 틀었다. 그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개인 창고와 외인 창고를 이용해 가지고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면 세력이 어떻게든 이 차트를 끌어올렸다 라는 거죠 그죠 세력이 철저하게 관여하고는 세력주입니다 세력주 그래서 절대로 무작정 추격매수할게 아니라 충분히 눌렸을 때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차트상 저점 계속해서 만들어 놨고 거래대금도 빵빵히 터트려놨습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눌릴 때만 잘 공략한다면 다시 한번 튈 때는 어마어마한 상승 을 이뤄줄 수 밖에 없는데요. 잘 보시면 상승도 상승인데 이렇게 갭 뛰어보고 밀어버리고 그리고 윗골이 달고 다시 한번 밀어버리는 이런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절대 추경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철장의 눌림목을 잘 잡으셔야 크게 수익 볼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 제가 이런 YG 버즈에 대한 기본적인 세력의 매집가, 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제가 싹다 적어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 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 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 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임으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세개 눌러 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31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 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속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